선생님 전화 하셨던 거야, 우리.
그게 네파가 보내진 거야.
이야,
이야, 진짜.
응.
참 몇 년? 칠 년?
응?
음,
칠 년?
칠 년.
응,
벌써 칠 년.
응.
음. 그게 사월달에 왔잖아.
와.
그러니까 일찍 왔지.
야.
사월 구일에.
같이 붙어 있어.
응.
까지 붙어가 <laughs> 꽃순이와 나무꾼님을 제가 칠 년 만에 봤습니다.
이거 이걸 쳐다봐.
아마 영원히 기록으로 남겨놨다가 한 이십 년 후에
음, 그래, 응,
웃어, 웃어,
누가,
응,
웃어.
이십 년 후에 누구한테 보여줘야지.
응, 그래, 응, 응, 맞아.
이십 년 후에, <laughs> 이십 년 후에 보여줘야지. 아까 그 사진도 누구한테 안 보여줬는데?
고맙습니다, 이렇게, 응, 응, 아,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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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어, 저 노장님한테가 보여드리고,
음,
예.
아, 갔다 왔다 신고는 해야 되니까.
음, 그래,
예.
어떻게, 어떠, 여기 이사 오시니 어떻습니까?
<laughs> 아, 각수스님 진짜
<laughs> 아,
음,
살아계신데 너무 좋아.
아니, 여기 이사 오시니까 어떻습니까?
너무 좋습니다.
음,
얼른 찍어, 얼른.
<laughs> 더 젊어진 것 같아.
<laughs>
음, 그래, 음,
그 이놈에 그래요.
이? 이는 이제 다 빠졌어.
담임골 있을 때는 안 빠졌었던 것 같은데.
아니야, 많이 빠졌어.
그래요?
음,
그때도, 어, 그러더니 여기 와서
야,
음,
두 개 빠졌어.
됐어요. 이제, 이제 폼 안 잡아도 돼.
<laughs>
이제 차 마셔야 돼. <laughs> 차, 차 마셔야 돼.
아이고, 우리 스님 오셨네.
아이고, 이렇게 또, 진짜
진짜 너무 좋다.
칠, 벌써 세월이 칠 년이 흘렀어.
차버시 멀리서 찾아왔으니 이 또한, 음, 찾아왔으니 이 또한 즐겁지 않나, 아니야.
차버시 멀리, 멀리서 오셔서 이 또한 좋, 어, 난 이제 김치나 썰고.
음,
맞아, 이 또한 좋지
칠 년.
음, 금방이다, 야.
아니한가 봐.
아,
우리 선생님 진짜. 에이, 이제 왔어.
우리는 여기 와서 이거 구들이 없는 집이었잖아.
이.
노인이 저거 보일러를 했어.
네?
연탄 보일러를 떼고 계셨어. 여기 구십 노인이 여기서. 그런 거, 그걸 한 오 년 다 고치고 한, 그러나고 진짜 힘들었다.
음.
구들 만들어.
아니, 저기 아궁지 고쳤어요?
아궁이 다, 아궁이도 없는 거 아궁이도 말.
여기 고치고, 구들 고치고, 구들 고치고.
그러니까 보일러를 한 거, 그리고 구들을 둘이서 니아까에다 작은 니아까 바꾸가 다 구멍 날 정도.
어, 어. 아니, 벌써 꽃순이님이 더 젊어졌어.
뭘 잘못줘.
모자를 그렇게 써서 그랬나?
어디 봐, 어디 봐, 어디 봐. 어디 봐, 어떻게 나왔어. 우리 찍은 거 보자.
요, 요 나오잖아요, 봐봐.
어디 봐, 보자, 보자.
요, 봐. 이거 얼마나 잘 나와, 이쁘게.
아니, 아까, 아까 어디 안 나왔잖아.
아, 그건 나중에 보여드려야지.
찍은 거. 이리 와봐, 나 김치 좀 썰고.
김치요?
응. 아이고, 진짜.
차 마시라.
너무, 너무, 너무 반갑다, 우리 선생님.
나무꾼님도 더 젊어졌고.
<laughs> 더 젊어졌다 그러니까.
아니,
너무 좋습니다.
근데 면, 면도를 안 한 것 같다, 면도.
다 칠십이 넘은, 칠십, 응?
면도는 안 하지.
칠십이, 칠십이 넘은 사람인데. 수술하셨어, 저 양반.
뭐,
탈장 수술.
아니, 담임골 있을 때 했다 그랬잖아요.
그땐 여기 올해 삼월 달에 했다.
여기 있을 때 수술.
어느, 어디 병원 가서 했어요?
전주병.
전주요?
음, 여기서는 그 수술하는 데가 없지.
어, 어.
아니, 어느 날 일월 달인데 저 사람 겨울인데 너무 배가 아픈 거야. 나 그래서 뭐가 잘못됐는데 어느 날 삼, 이월인가 목욕을 내가 이거 못 하잖아. 그냥 여관방에 가서 목욕하려고 옷 벗었는데 뭐 아랫배 오른쪽에 뭐가 툭 튀어나오더라고요. 그런 걸 저 사람한테 모르 숨기고 한 한 두 달인가 숨기고 있었지.
음.
어느 날 뜸 뜨는데 발견된 거야. 뜸 뜨다가.
그 원인이 왜서 그래요?
어릴 때 남자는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 그 고환이 그게 밖을 나오면서 그 길이 있는데 그 길이 나처럼 남, 남하고 힘 많이 쓴 놈은 그게 나온대.
예. 예. 어,
튀어나온대. 거기가 너무 힘쓰면. 그 역도 든 친구들도 다 이렇게 하잖아.
어,
저 여기다 배에다 이렇게 가죽을 큰 거 하잖아. 배 창자가 튀어나올까 봐. 근데 남자는 그게 자연스럽게 전립선처럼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힘을 안 쓰면 괜찮은데 나처럼 나무하지.
어,
똑 누는데 또 그렇게 똑 누는 게 힘들더라. 그러더니 결국 거기가 나온 거야.
음, 음,
난 그냥 자연사 하려고 했더니 저 사람이 죽기 살기를 병원에 보내는 거야. 아이, 안, 병원에 안 가고 죽으려고 했는데 병원에 가고 죽고.
음. 아니, 여기 와서 살으니까 겨울이 더 춥지 않아요?
응, 여기 알게 모르게 겨울이 춥다.
아니, 다닌꼴하고.
거의 비슷해, 여기도.
다림골이 더 추워서.
아니, 그렇긴.
아, 다 좋은데 주방이 조금 손을 봐야 되겠구나. 주방. 아, 주방이 조금 협소하다.
<laughs> 괜찮습니다.
그래도 저 사람 저 공간을 좋아해.
아, 다닌꼴에 비해서 방은 궁궐인데 주방이
응.
주방이 좀 초라해.
조금 협소하네.
전 너무 좋습니다, 여기.
아, 이거 뭐 사진도 잘 안 나와. <laughs> 아유. 수, 수술해서 후유증이 없어요, 이제.
우리, 음, 아주, 아주 깔끔하게 잘했어. 그 젊은 스, 젊은 의사가 그, 나도 몰랐는데 거기 가니까 작년에 신문에 나왔는데 만 번을 했더라. 수술. 거기에 병원장이 만 번을, 이 복강 수술, 응, 만 번을 해요.
수술을요? 그럼 뭐, 씨, 경험이 뭐,
얼마 엄청나게 대단한 거야.
경험이 엄청난데.
음, 만 번을 수술해. 그 작년 전북 일보에 나왔어, 그게. 야, 그래서.
음.
그리고 이거 옛날에는 그냥 뭐 수술하면 이게 완전히 이렇게 갈라는데 지금 구멍을 세 군데 구멍 뚫고 그냥 복강 수술하고 그렇게 해서 세 군데 이 안에서 로봇가 들어가서 하는 거예요.
기술이 그만큼,
응, 요새 난 깜짝 놀랐.
그만큼 발전했어.
음, 진짜.
이제 얼마 있으면 밥도 로봇이 하는 세상이 올걸요? 밥.
음, 정말, 음, 그럴 것 같아.
쌀도 로봇이 씻어갖고.
음, 그럴 것 같아.
여기가 편하신가 봐.
응, 지난 편안한 앉자.
아,
편안한 앉자.
오세요, 얼른.
오래, 오랜만에 왔다고 또 바, 밥을 이렇게 차려주셔서.
여기, 여기. 반찬 세, 세 가지밖에 안 되구만. <laughs> 반찬.
아이고.
들어오십시오.
앉아.
네, 이쪽으로 오세요.
야, 담임골 계실 때나 음식을 정갈, 정갈하게 하시는 건 똑, 똑같네.
<laughs> 고맙습니다.
항상 보면 깨끗해, 음식이.
예.
음,
아주.
우리, 우리 선생님이 참 그렇게 얘기를 해.
음, 음,
성격이, 그러니까 우리 꽃순이님 성격이 대단하신 분이야. 왜냐하면 음식하는 거 보면 알 수 있거든. 보통 분이
에헤, 반찬이 하나도 없구만, 지금.
이렇게 잘해준다고 괜히 그 어벙어벙 했다가 큰 코도 다치는 혼나는 수가 있어.
음,
<laughs> 아니, 음식 하는 거 보면 그 사람 성격이 나오거든요.
음, 아이고, 음, 그래, 옳네.
어.
성격이. 아, 이제 먹어야지.
음, 먹자.
두 개만 봐주시니 너무 고맙.
우리 꽃순이님이 젊었을 때 찍은 사진을 벽에 걸어놨는데, 야, 이게 어디라 했죠?
<laughs> 양산 통도사, 그치?
음,
저기 양산.
통도사? 그러니까 옛날이잖아요, 그죠?
음,
스물, 서른 살 때, 스물아홉에서 서른 살.
꽃, 꽃순이님 처녀 때.
음.
아니야, 처녀가 아니라 시집 가서 얼마 안 있다가.
시집 가서 얼마 안 돼.
아니야, 얼마 안 있지도 않았어.
음.
서른 살이니까.
근데 어떻게 이렇게 앳돼 보이지?
제가 동안이었나 <laughs> 보죠. 뭐 서른 살인데도. 난 동안이었는지 그런 때는 몰라. 너무 힘들게 살아서.
예쁘게 꾸며놨다. 이건 무슨 연, 뭐 연, 뭐지 이게 연, 연꽃? 연, 예.
아, 이거 그, 그 스탠드 몰라요.
예.
저도 그 한지공예로
저거 한지공예를 한 거야.
아,
그 우리 아는 분이 결혼 초에 선물로 그 스탠드 갖다 주신.
담임골 있을 때보다 방이 더 커.
예, 큽니다. 이것도 두 개가 합친 거야.
이게
두 개가.
단골이 길이가 사 미터 팔십인데 이거 오 미터 구십이. 옆에
단위골, 단위골 있을 때 이 농이 괴짝이
음.
있었어.
있었나?
예, 다 있었어.
아, 뒤에 방에 있었구나.
예, 예. 뒷방에.
기억 빨리 자라네 <laughs> 우리 정봉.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 기억력이 엄청 좋으시다.
음.
아, 근데 두 분이 사는데 뭐 이불은 이래 많지?
이불은 제가 어, 부산에서 올 때 많이 갖고 저 있었어요. 많이. 우리 시, 시 작은 어머니께서 자네 여관하다 왔나 그러시더라고. <laughs>
책은 어디다가 치워놨는가 보다.
책을 이제 요 부엌에, 부엌에, 부엌에
저 방에 부엌에 지금
음,
아주 몇십 상자에 넣어놨습니다. 책을.
습기 안 차요?
모르죠. 이제 우리 아버지가 안 봤으니까. <laughs>
그렇게 숫기 많이 안 차. 불 떼고 사니까.
음.
겨울에 외풍 없어요?
유풍
외풍.
이 벽이 지금 한자잖아.
아주 많습니다.
저기 그
벽이 한자잖아. 그래도 벽이 있어.
엄청 많습니다.
어.
물, 물 드셨습니다.
응, 다 먹었어.
근데 나무 안 떼고 보일러면은 더 추울 건데.
이 노인은 연탄 보일러 떼고 살았는데 우리가 와서 지금 구두를 만드는 거야.
근데 보, 저 우풍은 좀 있어도 불 떼는 게 훨씬 더 저는 좋습니다.
음.
아직은. 이제 조금 더 나이가 있으면 어쩔지 몰라.
아이, 그래도 일단 구들이 최고야. 불 떼는 게. 보일러는 아니야.
불 때, 불 때면 좋지 뭐.
음.
근데 또 불 안 떼고 살면 또 적응이 되지. 적응. 되게 옛날 집이잖아요.
음. 이거 육이오 끝나고 지은 집이다. 육이오 끝나고 지.
예. 저 천정, 저 천정 뭐, 뭐 천정.
음, 육이오 끝나.
또 이 집도 꽤 됐네.
한 칠십 년?
음, 칠십 년대가.
칠십 년 됐나 봐.
단인골 그 집이 몇 년 됐었죠?
그거는 백 년 더 된 집이고.
백이십, 백, 음, 더 된 집이고.
백 년요.
백 한 이십 년.
음. 옛날 화전민들이 지은 집이고.
우리가 십팔 년간 살았으니까 백 한 이십 년.
음, 음. 이 집은, 이 집도 이거는 오십사 년도, 오십사 년, 육십 년 더 되는 거야. 이 집도 칠십 년 다 돼. 육십구 년.
이 집도.
음. 오십사 년에 육이오 끝나고 지었다니까, 이 집.
맞아. 아, 아침 맛있어.
지금 세상 사람들이 꽃순이와 나무꾼 두 분 소식을 모르는 분들이